안녕하세요, 카라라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그 사람도 재회를 원하고 있을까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헤븐 앤 어스 타로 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타로 카드를 섞은 후 일곱 장을 선택해 켈틱 크로스 배열법으로 리딩하겠습니다. 켈틱 크로스 배열법이란 대상의 내면과 외면까지도 볼 수 있으며 더욱 구체적인 흐름까지 봐드릴 수 있어서 주로 사용하는 배열법입니다. 충분히 생각한 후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카드 번호는 십 초 뒤에 공개됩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재회를 원하기보다는 지금 생활도 만족스럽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내담자분이 관계를 가볍게 여긴다고 생각하여 불안감을 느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인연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다시 만나게는 되지만 이전 고민들을 계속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회까지는 고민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내담자분과 함께 있으면 즐겁고 잘 맞는다고 생각하지만 헤어진 이유 때문에 재회까지는 힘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담자분에 대한 마음은 변함이 없고 재회를 하려는 모습도 보입니다. 하지만 헤어진 이유를 해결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재회까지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내담자분을 좋아하는 마음은 있지만 자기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서로 부딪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은 갑작스럽게 이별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 상대방은 현재 재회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재회를 하기 위해 더욱 적극적으로 다가올 것이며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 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내담자분을 그리워하고 있고 내담자분을 생각하는 마음 또한 큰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이 만나는 동안 맞지 않는 부분들로 인해서 상대방은 관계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 사람은 내담자분이 완벽하기를 원하고 성에 차지 않아서 아직도 고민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담자분 같은 사람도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재회를 하려고 연락이 올 것으로 보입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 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내담자분을 아직도 생각하고 있고 재회를 바라고 있습니다. 만나는 동안 많은 것을 해주려고 하다 보니 생각만 많아지고 혼자 버거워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재회를 원하고 이전보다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다시 만나게 되지만 재회가 쉬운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내담자분이 조금만 부담을 덜어준다면 재회도 가능할 것입니다. 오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너럴리딩 타로는 재미 또는 참고용으로 보시길 바라며 원치 않는 결과가 나오더라도 크게 의미 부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제는 지금 하고 있는 일 앞으로 잘 풀릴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